구로구가 하반기 전자입찰 실무교육 중급 과정을 시행합니다. 이번 교육은 관내 기업 실무자 백여 명을 대상으로 시월 이십사일 월요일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 이어지는데요. ‘분석을 위한 개찰 결과의 이해 및 해석’, ‘분석의 의미와 필요성 및 접근 방법의 이해’ 등을 내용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구로구청 오 층 강당에서 열리며 케이비드 팀장인 강현구 강사를 초청해 교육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경제과 팔육공 이팔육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의무취학 아동 조기 입학 및 입학 연기 신청을 받습니다. 조기 입학의 경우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출생아동 중 조기 입학을 희망하는 자를 대상으로 하고, 입학 연기의 경우엔 이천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출생아동으로서 다음 해로 입학을 일 년 연기하려는 아이를 대상으로 신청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아동의 보호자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조기 입학이나 입학 연기는 학교장의 판단 절차를 거치지 않고 학부모의 선택에 따라 확정되므로 신중히 판단해 신청하시고, 입학 연기는 기한 내에 신청해야 하며 신청 기한 이후에는 학교장에게 취학 유예 신청만 가능합니다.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자치안전과 팔육공 이사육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는 미취업 다문화 가정 등을 대상으로 중국어 샵 매니저 양성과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이십 일 동안 주 오 회씩 진행되는데요. 총 삼십 명을 모집해 구로 여성인력개발센터 강의실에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수업을 이어갑니다. 교재를 포함해서 수강료는 무료이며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전화나 메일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교육 수료 후엔 무역회사 및 관련 업계로 취업 연계를 진행하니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수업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일자리 지원과 팔육공 이일팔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